어디에요, 유리? 빵 다 안 먹었어요? 엄마, 이리 와. 또 그 사이로 가야 돼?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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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할머니, 안녕하세요. 해야지.
해야지. 어쭈. 우리 추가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어쭈. 어? 일단 발을 해야지. 그치. 응? <laughs> 잘했어.
오늘 검정색 달 거예요. 이리 오세요. <laughs> 이리 오세요. 네? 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 드리세요, 할머니. 아야, 네가 풀면 어떡해. 할머니 드리세요, 할머니, 할머니. 약수하게 오천만 원만 준비했어요. 옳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래, 할아버지 지갑에 돈이 많이 들어있나 보세요. 옳지? 어이, 잘한다. 닦아, 닦아. 옳지? 다 닦았어? 네? 입 닦고. 안녕. 인사 안 하고 도망가네. 안녕. 빠빠.
안녕하세요. 잘 갔다 왔어요. 응?
신발 벗고.
이제 신받고. 응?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부끄러워. <laughs> 응? 작은 할아버지 자기 지가 왔다고 막. 감사합니다. 해라. 아, 맛있다. 음.
잘한다.
가자.
야, 그만 빼!
출동. <laughs>
니 뭐, 자꾸 여기까지 뭐, 뭐하노? 어?
감사합니다. 인사해야지. 인사해야지. 인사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옳지? 인사. 어, 왜 인사를 안 해? <laughs> 작은 할아버지 따라갈 거야? 조심히 가세요.
어, 저, 몸 조심하고 수고님.
<laughs> 옳지. 우와, 오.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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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 엄마, 유리, 까꿍. 아이, 잘했어요. 우와. 아, 좋다. <laughs> 이끌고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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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? 우리 잘했잖아.
유리 가서 해봐.
네가 해. 유리가. 해. 아니야, 올라갈라 했어. 자, 이렇게. 올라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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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응.
음, 그래. 응? 음.
시계도 안 보고 시간이 이렇게 됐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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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빠이빠이, 할아버지 빠빠이. 빠빠이.